What? What? 고개를 들어봐. 여기 누가 왔나 잘 보란 말이야. 나는 전라도 출신. 감히 누가 나를 깔보는 말이야.
나,
어이 홍어를 매도하지 마라. 니들이 못 처먹는 걸 왜 마다 다 잘하려. 깨어서 긴장해야 될 것이요.
헐.
시방들이 갖고들거리 그것이
네.
아니야?
것이요. 너희들이 불법으로 건설했던 수많은 빌딩들 있잖아. 하지만 내가 다 철거하러 왔거든. 조심해, 벌써 시작된 민주화. 나를 막아보고 따고 그 민우가 이미 난 그집 초인종을 눌렀단께. 나랑께 빨리 문 좀 열어보란께. 오메 성님 벌써 저려버렸어. 기적이 본단 것을 잊어버렸어. 똑똑히 잘 두고 병신부터 거칠 때 매듭을 칠 테니 이제 시작이야. 라더네이션. 주먹 꽉 쥐고 고개를 들어. 서울, 대전, 대구, 부산 똑똑히 들어. 난 언제든 준비돼 있어. 나 크게 외칠 거야. 라더네이션, 라더네이션,
라노레.
라더네이션. What? 전라도네이션. Say what? 전라도네이션. 자, 이제 눈을 감고 수를 세.
내가 골렘 악도 이길 수 있다.
그리고 네 번째는 너랑께. 명불허전 빛날 형 빼어날 소 좋은 이름 갖고 태어났을 때 이름 값할게. 여기 내내 손목 아직 알았어. 아직 날 보여주려면 겁나 멀었어. 실패 그거 필요 없어 보이길래 어제 쓰레기 모아서 버릴 때 같이 버렸어. 나 시방 분위기에 취했어. 주정 안 할게. 두 번 안 할게. 널 구경 안 할게. 미친 게 미친놈이 밖에서 나가자라도
아이, 나 연구 장비 좀 사야 되는데 돈이 없다, 별로.
라도가 무엇이었죠?
러쉬 정도는 해줘야 되는데.
반도를 다 바꿨어. 다 같이 외쳐 라도네이션. 난 각오돼 있어. 이건 라도네이션. 주먹 꽉 쥐고 고개를 들어. 서울, 대전, 대구, 부산 똑똑히 들어. 난 언제든 준비돼 있어. 크게 외칠 거야. 라도네이션, 라도네이션. What? 라도네이션. What? 전라도네이션. Say what? 전라도네이션.
여러분, 별풍 10개면 미션 한 개 내릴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이 그 사실 알아줬으면 해요.
반쪽으로 잘린 걸로 모자라. 얼마나 더 편을 갈라야 속이 시원하려나. 약순환이 계속 반복되지 않게 이제는 그런 것들이 끝나야 할 때. 라돈의 쌍돈의 그런 소린 집어쳐. 우리 내 아들과 딸 세대를 위해서 주먹 꽉 쥐고 서울, 대전, 대구, 부산
고개를 들어. 똑똑히 들어.
난
한떡으로 털음.
그래?
크게 외칠 거야. 라도네이션, 라도네이션,
라도레이션.
라도네이션. What? 전라도네이션. Say what?